이 문제는 지금 체크되어 있는 거 일, 이, 사, 육만 해볼게. 그림처럼 에이비씨랑 비씨디가 구십 도, 에이비씨 구십 도, 비씨디 여기도 구십 도, 그리고 루트 삼 역시 육십 도, 여기가 사십오 도. 비디의 길이 구해라. 비디 어디야? 여기죠. 그러면 비디를 보기 위해서 비디를 끼고 있는 이 삼각형 비씨디를 봐야 돼. 근데 C가 구십 도고 여기가 사십오 도야. 그럼 자연스럽게 여기도 사십오 도가 되겠죠. 그럼 무슨 삼각형? 직각 이등변 삼각형. 비씨랑 씨디랑 같은. 그럼 이 둘 중에 하나만 구하, 구하면은 구할 수 있지. 왜? 이 길이랑 이 길이를 구하면 피타고라스 써서 이 길이를 구할 수 있으니까. 봅시다. 이 길이든 이 길이든 구하기 위해서 무슨 삼각형 이용해야 돼? 이거 오른쪽, 왼쪽 이거 봅시다. 여기가 구십 도고 육십 도야. 그럼 여기서는 L랑 L을 더해서 구십 도가 돼야 되는 거니까 여기는 삼십 도. 그러면 왼쪽 삼각형에서 여기에서 뭘 구해야 돼? 이 길이를 구해야 되겠죠. 왜요? 그 길이가 뭐가 될 테니까? 이 길이가 될 테니까. 그래서 봅시다. 삼십 도야. 우리가 구해야 될 건 여기야. 여기 X. 그리고 구해야 될 건, 구해야 될 건 밑변이고, 나와 있는 건, 알고 있는 건, 알고 있는 건 루트 삼입니다. 무슨 길이? 높이 길이. 그러면 밑변이랑 높이 같이 나와 있는 건 뭐밖에 없어요? 탄젠트밖에 없죠. 탄젠트 삼십 도는 삼분의 루트 삼이고요. 걔는 왼쪽에서 봤을 때 어디 분의 어디? 여기 분의 여기, x분의 루트 삼.
그러면은 끝났지? 분자 똑같으니까 분모가 똑같아야겠죠? 그럼 x는 삼. 그럼 비씨가 삼이니까 여기도 삼이 되고, 근데 어, 비씨랑 씨디가 같죠? 그럼 이 길이는 어떻게 되겠어요? 루트 빗변이니까 플러스 삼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루트 십팔, 즉 삼 루트 비디의 길이는 삼 루트 이가 됩니다. 봅시다. 저렇게 그림처럼 되어 있고 에이디랑 비씨랑 수직이다. 보시다시피 수직. 물어보는 거 에이씨 길이, 여기 길이 X로 둡시다. 으흐, 우, 우후. 여기가 구십 도야. 그럼 여기도 구십 도. 여기 사십오 도야. 그럼 여기도 사십오 도. 그러면 여기 길이, 여기 길이 x제곱 더하기 x제곱은 루트, 아니 밑변 제곱 플러스 높이 제곱은 빗변의 제곱. 이렇게 하자. 어, 하던 대로 하는 게 낫겠다. <coughs> 이 빗변의 길이 얘는 어떻게 구해? 빗변은 플러스 저거 제곱 저거 제곱 x제곱 x제곱, 얘가 삼 루트 이. 근데 삼 루트 이는 루트 열여덟이고요. 여기는 이 엑스제곱이죠. 그럼 둘 다 루트 안에 있는 게 똑같으니까 이 엑스제곱이 열여덟이 되면 되는 거고, 그럼 x제곱은 구, x는 삼. 이 길이 삼, 저 길이도 삼. 그럼 여기 오른쪽 삼각형에서 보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볼 거예요. 에이디씨만 볼 거예요. 여기 구십 도고 삼십 도야. 우리가 구해야 될 길이는 이렇게 빗변이고 알고 있는 건 높이야. 삼. 구해야 될 거 빗변, 알고 있는 거 높이. 빗변이랑 높이 관련된 건 뭐겠어요? 사인이죠. 사인. 사인 밑에 있는 각도 삼십 도는 이분의 일이고요. 걔는 뭐가 돼? 빗변의 길이분의 x의 기, x분의 높이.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곱한 거 이 곱하기 삼이랑 저렇게 곱한 거 일 곱하기 x랑 같다. 이 곱하기 삼이랑 x랑 일 곱하기 x랑 같다. x는 육. 따라서 정답 사 번.
Y는 이엑스 더하기 사 봅시다. 알파, 탄젠트 알파를 구하래. 그럼 탄젠트 알파를 구하기 위해서 x절편, y절편을 구해야 돼. 왜 그러냐면 탄젠트 알파는 이렇게 봤을 때 여긴 당연히 직각이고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가 돼서 이 길이도 구해야 되고 저 길이도 구해야 돼요. 그럼 구하기 위해서 x절편, y절편 구합시다. x절편은 절편이라고 하면 헷갈리니까 그냥 이렇게 씁시다. 몇 콤마 몇. X축 위의 점 여기는 와 무조건 y절표 영. 여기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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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y축 위의 점이니까 걔는 x좌표가 영. 그럼 계산합시다. Y는 저 함수는 이엑스 플러스 사였어요. 근데 y좌표 영이죠. Y좌표 영이니까 얘를 영으로 바꿔. 그럼 이엑스 플러스 사는 영이니까 뭐야, 사가 왜 이래. 이엑스 플러스 사는 영이니까 x는 마이너스 이죠. 빼기 이. 그리고 y좌표도 구합시다. y좌, y절편, y축 위의 점. Y는 이엑스 더하기 사인데 x좌표가 영이니까 얘를 영으로 바꿔. 이 곱하기 영으로 바꿔. 그럼 어떻게 돼? Y는 그냥 영 플러스 사. Y는 사가 되죠. 사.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빼기 이에서 두 칸 가야 되는 거니까 이 거리는 이. 여기서부터 여기는 사. 그럼 탄젠트는, 탄젠트 알파는 밑변분의 높이인데 걔는 이분의 사가 돼서 이가 됩니다. 이 번. 마지막 문제, 비씨의 길이, 이 길이 수업됐죠? 이 길이를 구하는 방법은 한 번에 못 구하니까 이 길이에서 저 길이를 빼야 된다. 그래서 여기서 쓰면 비씨는 비에이치 길이 마이너스 씨에이치의 길이. 그래서 비에이치부터 구해봅시다. 비에이치는 지금 이 길이니까 이 길이니까 큰 걸 봐야 돼. 큰 걸. 큰 삼각형의 밑변이니까. 큰 걸 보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응? B, A, H 직각 이 루트 삼, 여기가 삼십 도.
그러면 여기 삼십 도, 삼십 도, 삼십 도. 구해야 될 거 어디? 여기. 구해야 될 거 밑변, 알고 있는 거 높이. 밑변, 높이. 탄젠트. 탄젠트 삼십 도는 비에이치를 X로 둡시다. 그리고 탄젠트 삼십 도는 실제로 삼분의 루트 삼이죠. 걔는 빗변의 길이분의, 아니 밑변의 길이분의 X분의 높이의 길이 이 루트 삼. 그럼 계산하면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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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곱한 거랑 육 루트 삼이랑 저렇게 곱한 게 같다. 루트 삼 곱하기 X. 양변을 루트 삼으로 나눠주면 X가 나오죠. 짝짝 짝짝. 따라서 X는 육, 이는 육. 따라서 비에이치는 육이고요. 이제 씨에이치만 구해야 되겠지? 씨에이치는 어디예요? 여기에요. 여기. 이젠 여기를 아까 X 썼으니까 Y 썼. 이 길이, 이 삼각형을 봐야 돼. 그러면 보면은 에이씨에이치 구십 도 이 루트 삼, 여기가 육십 도. 우리가 구해야 될 거 씨에이치 길이 Y. 얘도 다 똑같이 탄젠트죠. 탄젠트. 구해야 될 거 밑변, 나와 있는 거 높이. 그럼 이번엔 탄젠트 밑에 있는 각도는 육십 도, 육십 도는 걔는 일분의 루트 삼입니다. 루트 삼이니까. 걔는 y분의 이 루트 삼. 그럼 또 아까랑 똑같이 이렇게 곱한 거랑 일 곱하기 루트 삼이랑 저렇게 곱한 게 같다. Y 곱하기 루트 삼 같다. 그럼 양, 그 y에다 루트 삼 곱한 게 이 루트 삼이래. 그럼 뭐겠어요? 양변을 루트 삼으로 나눠가지고 약분 약분 y는 이. 따라서 씨에이치 길이는 이. 그럼 구하, 구해야 될 비씨의 길이는 육 빼기 이가 돼서 사가 됩니다. 사. 사. 삼 번. 왜요? 여기가 비에이치가 육이었고 씨에이치가 이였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는 사가 되겠죠. 사. 자, 정답 삼 번.